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저희 에이핑크 Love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500만 돌파했다고 합니다.
와우! 와, 말도 안 돼.
진심으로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약속한 게 있었죠.
맞습니다. 저희가 500만, 조회수 500만 돌파했으니까 또 연습 영상을
안무 연습 영상을!
어떻게 500만 명이 저희를 볼 수가 있죠. 정말 신기합니다.
감사합니다. 뮤직비디오 봐주신 분들에게 모두 감사드린다는 말씀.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다음 앨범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미리 감사합니다. 배꼽 인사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 연습실로 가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뿅! 저희 가보겠습니다. 아, 뿅. 아, 뿅. 나 이쪽으로.
너 원샷이냐? 빨리 나와!
<laughs>
<laughs>
시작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L.O.V.E Love 살아있나요? 한때 모든 것이 L.O.V.E Love 이제는 가끔 생각나는 그때 L.O.V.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믿을 수가 없어 한참 지나버린 우리 얘기. 유난히 지치고 길었었던 하루에 형은 하나도 없죠. L.O.V.E Love 잠시라도 누군가에게 기대어서 울고 싶죠. Yeah. 너와 나 그렇지가 않다 그 시간 서로 손을 잡을 때면 yeah. 내 곁에 있어주면 아무것도 필요 없던 그날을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L.O.V.E Love 살아있나요? 한때 모든 것이 L.O.V.E Love 이제는 가끔 생각나는 그때 L.O.V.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믿을 수가 없어 한참 지나버린 우리 얘기. 수없이 마주치는 사람들 속에서 점점 잊혀져 가겠죠. L.O.V.E Love 그래도 가끔 그대 생각에 여전히 만나죠. Yeah. 너와 나 행복했던 그 시간 서로를 마주볼 때면 yeah. 너 하나 너 나를 믿어준다면 세상 가장 힘이 됐던 그때가 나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했던 시간 L.O.V.E Love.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었던 L.O.V.E Love. 이제는 가끔 생각나는 그때 L.O.V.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믿을 수가 없어. 한참 지나버린 우리 얘기. 넌 그리워하나요? 넌 그리워하나요? 넌 그리워하고 있죠. 넌 나의 기억 속에 추억 어딘가 그렇게 남아있죠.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했던 시간 L.O.V.E Love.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었던 L.O.V.E Love. 이제는 가끔 생각나는 그때 L.O.V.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믿을 수가 없어. 한참 지나버린 우리 얘기.